안녕하세요. 오늘도 새벽에 깨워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요. 오늘의 말씀은 혼자가 아니다라더라고요. 혼자가 아니다. 오늘 아침 기도력 말씀. 우리가 어떤 어려움과 위험과 슬픔 가운데 처할지라도 우리가 혼자가 아니고 그곳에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과 동행하시고 또 하나님의 계심을 늘 기억하는 가운데 힘을 내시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79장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오늘 후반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쟁투의 초기에 사단은 하나님의 율법은 순종할 수 없으며 공의가 자비와 조화되지 않으므로 율법을 파기하지 않고는 죄인이 용서받을 수 없다고 선언했다. 모든 죄는 반드시 형벌을 받아야 하는데 만일 하나님이 죄의 형벌을 면제해 준다면 그분은 진리와 공의 하나님이 될 수 없다고 사단은 주장한다. 사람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범하고 그분의 뜻을 대항할 때 사단은 기뻐 날뛴다. 사람은 율법을 순종할 수 없으므로 용서받을 수 없음이 입증되었다고 그는 선언한다. 사단은 자기가 반역한 후에 하늘에서 추방당했기 때문에 사람들도 하나님의 은총에서 영원히 제거되어야 마땅하다고 주장하였다. 그는 하나님께서 아직도 죄인들에게 은혜를 나타내고 계시므로 그분은 공의로우실 수 없다고 주장한다. 그러나 인류가 비록 죄인일지라도 사단과는 다른 입장에 놓여 있었다. 루스베는 하늘에서 하나님의 영광의 빛 가운데서 범죄했다. 지음을 받은 어떤 다른 존재들에게도 나타낸 일이 없는 하나님의 사랑의 계시가 그에게 주어졌다. 사단은 하나님의 품성을 이해하고 그분의 선하심을 알면서도 자기 자신의 이기적이고 독자적인 생각을 따르기로 선택했던 것이다. 이것이 죄죠. 그 알면서도 자기 자신의 이기적이고 독자적인 생각을 따르기로 선택한 것. 그것이 바로 죄입니다. 이 선택은 그에게 결정적인 것이었다. 더 이상 하나님께서 그를 구원하기 위하여 하실 수 있는 일이 없었다. 그러나 인류는 속임을 당했으며 사단의 궤변에 의하여 그들의 마음이 어두워졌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랑의 높이와 깊이를 알지 못했다. 인간에게는 하나님의 사랑을 알 수 있는 희망이 있었다.
하나님의 품성을 바라봄으로 인류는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었다. 여기 뭐라 했어요? 사단은 이미 그것을 선하심을 알면서도 일부러 자신의 뜻을 따랐기 때문에 희망이 없지만 인류는 속임을 당했고 사단의 그 궤변에 의하여 마음이 어두워졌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사랑을 알 수 있는 희망이 있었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품성을 바라봄으로 인류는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희망입니다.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의 자비가 사람들에게 나타났지만 그 자비가 공의를 제거하는 것은 아니다. 율법은 하나님의 성품의 특성을 나타내고 있으므로 타락한 인류에게 알맞게 1.1획이라도 변경할 수는 없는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율법을 변경하지 않으셨으나 인류의 구속을 위하여 그리스도 안에서 자기 자신을 희생하셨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셨다고 말씀합니다. 율법은 의, 즉 의로운 생애, 완전한 품성을 요구하지만 인류는 그 요구에 미칠 수 없다. 인류는 하나님의 거룩한 율법의 요구를 충족시킬 수 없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는 인간으로서 지상에 오셔서 거룩한 생애를 사시고 완전한 품성을 개발시키셨다. 그리스도께서는 그것을 받고자 하는 모든 자들에게 값없이 선물로 주신다. 그분의 생명은 사람들의 생명을 대신한다. 예, 여기에 우리의 희망이 있는 거죠. 우리 스스로는 하나님의 거룩한 율법의 요구를 충족시킬 수 없어요. 왜냐하면 이미 죄를 졌기 때문에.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인간으로서 지상에 오셔서 거룩한 생애를 사시고 완전한 품성을 고난으로 말미암아 온전한 순종을 이루심으로 그 완전한 품성을 개발시켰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받고자 그리스도께 나아갈 때 값없이 그 의를 선물로 주신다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그분의 생명은 사람들의 생명을 대신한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뭐예요? 소망이고 희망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하심과 또 구원하심이 되시는 예수님을 우리 마음 가운데 주인으로 모시면 우리는 뭐 할 수 있어요? 생명을 얻고 그 의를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그들은 하나님의 관용하심을 통하여 과거의 죄를 용서받는다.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속성을 사람들에게 불어넣으신다. 아멘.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의 마음의 주인으로 모실 때 그 속성, 그 품성을 우리 마음 가운데 완전히 회복시킨다는 거죠. 그래서 회복은 뭐라고 했죠? 복음의 진수가 바로 회복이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예수님께서 복음의 비밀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그 복음의 비밀을 우리가 날마다 깨닫고 주님께 부르짖으며 또 주님께 그 복음의 진수가 이루어지도록 구할 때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역사로 우리는 구원함을 이룰 수 있는 것입니다. 그분은 인간의 품성을 거룩하신 하나님의 품성을 따라 형성하시어 영적인 힘과 아름다움을 지닌 훌륭한 건물이 되게 하신다. 그리하여 바로 이 율법의 의가 죄송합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서 성취된다. 하나님께서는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실 수 있으시다. 네. 하나님의 사랑은 그분의 자비에 못지않게 그분의 공의에도 표현되어 있다. 공의는 그분의 보좌의 초석이며 그분의 사랑의 열매이다. 진리와 공의로부터 자비를 분리시키려는 것이 사단의 목적이다. 사단은 하나님의 의가 평화의 적이 된다는 것을 밝혀보려고 애써왔다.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에는 이것들이 서로 분리될 수 없도록 단단히 결합되어 있으므로 전자는 후자 없이 존재할 수 없다는 사실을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셨다. 긍휼과 진리가 같이 만나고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추었다. 하나님의 공의와 또 자비는 뭐예요? 동면의 양면과 같습니다. 그래서 어느 한쪽만 존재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공의와 사랑은 동전의 양면같이 같이 함께 공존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당신의 생애와 죽음을 통하여 하나님의 공의는 그분의 자비를 손상시키지 않을 뿐만 아니라 죄는 용서받을 수 있고 하나님의 율법은 의로우며 온전히 순종할 수 있다는 사실을 입증하셨다. 예. 죽으심으로 그 인간을 대신하여 죽으심으로 그 사랑을 입증하였고 또 죄는 뭐예요? 죽음을 가져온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그 죽음의 값을 대신 치르심으로 두 개 다 공의와 자비, 사랑을 만족시킨 걸 볼 수 있습니다. 율법에 대한 사단의 비난은 반박을 당했다. 하나님께서는 인류에게 그분의 사랑의 명백한 증거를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사단은 또 다른 속임수를 내놓을 것이었다. 그는 하나님의 자비가 그분의 공의를 파괴시켰고 그리스도의 죽음이 하나님의 율법을 폐기시켰다고 선언했다. 그러나 만일 율법을 변경시키거나 폐기시킬 수 있었다면 그리스도께서 죽으실 필요가 없었다. 그리고 율법을 폐기할 수 있다면 범죄는 영원히 계속될 것이며 이 세상은 사단의 지배하에 있게 될 것이다. 율법은 결코 변함이 없으며 인류는 이 교훈을 순종함으로써만 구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던 것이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율법을 확립하신 바로 그 방법을 사단은 율법을 파괴한 행위라고 주장했다. 그러므로 이 문제를 놓고 그리스도와 사단 사이의 대쟁투의 마지막 싸움이 벌어질 것이다. 하나님께서 친히 당신 자신의 육성으로 말씀하신 율법에 결함이 있어서 어떤 특정 부분이 제거되었다고 사단은 이제 주장하고 있다. 그러한 주장은 그가 세상에 가져올 마지막 대기만이 될 것이다. 그는 율법 전체를 공격할 필요가 없다. 만일 그가 사람들로 하여금 율법의 한 조항에 대해 부주의하게 할 수 있다면 그의 목적은 달성되는 것이다. 그 까닭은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그 하나에 거치면 모두 범한 자가 되기 때문이다. 사람들은 율법의 한 조항을 깨뜨리는데 동의함으로 사단의 권세 아래 들어가게 된다. 사단은 하나님의 율법을 인간의 법으로 대치시킴으로써 세계를 지배하고자 할 것이다. 이런 일이 예언되어 있다. 사단을 대표하는 큰 배교자의 권세에 대하여 그가 장차 말로 지극히 높으신 자를 대적하며 또 지극히 높으신 자의 성도를 괴롭게 할 것이며 그가 또 때와 법을 변개코자 할 것이며 성도는 그의 손에 붙임 바 되리라고 발표되어 있다. 다니엘서요 7장 25절에서 그렇게 예언하고 있죠. 사람들은 틀림없이 하나님의 율법을 대항하기 위하여 자기들의 율법을 제정할 것이다. 그들은 다른 사람의 양심을 지배하고자 애쓸 것이며 그들의 율법을 시행하려는 열심으로 저희 동료들을 압박할 것이다. 요즘 백신 맞는 것도 각 개인의 자유의지로 얘기해야 되는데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도록 해야 되는데 요즘 어떻게 하고 있어요? 그것도 강제적으로 하고 있죠. 이것도 일종의 하나님의 율법을 대항하기 위하여 만든 율법입니다. 하나의 제정, 법 제정이에요. 그래서 점점 이런 일이 일어남으로 인하여 어떻게 해요? 이 세상은 점점 하나님께 반기를 들고 하나님의 율법을 저항하려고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율법에 대한 전쟁은 하늘에서 시작되었고 그 율법은 세상 종말까지 계속될 것이다. 모든 사람은 시험을 받게 될 것이다. 순종이냐 불순종이냐는 온 세계가 결정해야 할 문제이다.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율법과 사람의 율법 중에 어느 하나를 선택하라는 요구를 받게 될 것이다. 여기 뭐라 했어요? 순종이냐 불순종이냐는 온 세계가 결정해야 할 문제이다. 그건 각자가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기 때문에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율법과 사람의 율법 중에 어느 하나를 선택하라는 요구를 받게 될 것이다. 그때 분리의 선은 그어질 것이며 거기에는 오직 두 가지 부류의 사람밖에는 없을 것이다. 모든 품성은 적나라하게 드러날 것이며 모든 사람은 저희가 충성의 편을 택했는지 아니면 반역의 편을 택했는지를 보여줄 것이다. 그때에 끝이 이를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율법을 옹호하시고 당신의 백성을 구원하실 것이다. 사단과 그의 반역에 가담한 자들은 모두 끊어질 것이다. 죄와 죄인들이 다 파멸될 것이다. 뿌리와 가지, 즉 뿌리인 사단과 가지들인 그를 따르는 자들이 그렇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편이든지 사단 편이든지 자기가 충성하는 편에 그 품성을 온전히 드러날 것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온전히 반영하든지 하나님의 품성을 반영하든지 아니면 사단의 그 기만과 악랄함을 반영하여 그렇게 꼴지어진 삶을 살든지. 다음의 말씀이 악의 왕자에게 성취될 것이다. 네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 같은 자였으니 너 덮는 그룹아, 내가 너를 화강석 사이에서 멸하였도다. 네가 경계거리가 되고 네가 영원히 다시 있지 못하리로다. 그 후에 악인이 없어지리니 네가 그곳을 자세히 살필지라도 없으리로다. 본래 없던 것 같이 되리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독재적인 권력을 휘두르기 때문이 아니다. 하나님의 자비를 근절한 자들이, 거절한 자들이 저희가 심은 것을 거두는 것이다. 하나님은 생명의 근원이시다. 사람의 죄를 섬기기로 선택할 때에 하나님께로부터 분리되어 스스로 생명에서 끊어지는 것이다. 그리스도께서는 그런 사람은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무릇 나를 미워하는 자는 사망을 사랑하느니라 하고 말씀하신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떤 독재적인 권력을 휘둘러서 그들을 죽도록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하나님과 끊어지도록 하나님 생명 대신 하나님을 선택하기보다 자기 자신 스스로 살겠다고 선택했기 때문에 그것이 악이 다 찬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생명 대신 하나님으로부터 끊어졌기 때문에 뭐 할 수밖에 없어요? 죽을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끊어지는 것, 하나님을 거절하는 것을 성경에서는 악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저희가 자기들의 성격을 개발시켜 그 본질을 드러낼 때까지 그들을 생존하도록 허락하신다. 이것이 이루어진 후에 그들은 자신이 선택한 것의 결과를 거두게 된다. 예, 여기 십자가상에서 예수님께서 승리하셨지만 사단의 정체가 드러났지만 그대로 살도록 내버려 둔 것은 어떻게 해요? 각자 사람들이 하나님을 선택하든지 사단을 선택하든지 둘 중 하나를 선택해서 그들의 열매를 자신이 선택한 그 결과를 거두도록 하도록 사단도 생존하도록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단과 그와 연합한 모든 자들은 반역의 생애를 통해서 하나님과 조화될 수 없는 곳에 자기 자신을 둠으로 인해 하나님의 임재는 그들에게 삼키는 불이 될 것이다. 사랑이신 그분의 영광이 그들을 멸할 것이다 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자는 하나님의 선한 품성을 회복하든지 아니면 사단의 악한 품성을 형성하든지 둘 중에 하나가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대쟁투의 초기에 천사들은 그 사실을 깨닫지 못했다. 만일 그때에 사단과 그의 군대가 저희 죄의 결과를 몽땅 다 거두도록 버려 두었더라면 그들은 멸망하고 말았을 것이다. 그러나 그렇게 되면 그것이 피할 수 없는 죄의 결과라는 사실을 하늘의 존재자들에게 분명하게 나타내 보이지 못했을 것이며, 그리하여 하나님의 선하심에 대한 의심이 악한 씨앗처럼 저들의 마음속에 남아있어서 결국에는 죄와 저주의 치명적인 열매를 맺게 되었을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든 존재들이 이 땅에 살고 있는 우리뿐만 아니라 하늘에 거하는 모든 존재들이 사단이 뿌린 씨앗의 결과가, 죄의 결과가 무엇인지 명확하게 볼 수 있도록, 그래서 다시는 그 길을 걷지 않도록 하기 위하여 사단이 그냥 계속 자신의 뜻을 펼칠 수 있도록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대쟁투가 끝나게 될 때에는 그렇지 않을 것이다. 그때는 구속의 경륜이 완성되며 하나님의 성품은 창조함을 받은 모든 지적 존재자들에게 드러나게 될 것이다. 이것이 뭐예요? 하나님의 품성이 온전히 드러내서 회복시키는 것. 이것이 바로 복음의 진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의 교훈은 완전하고 영원 불변하다는 것이 알려질 것이다. 그때의 죄는 그의 본성을 드러내고 사단은 그의 성격을 드러내게 될 것이다. 그때 죄가 근절됨으로 인하여 당신의 뜻을 행하기를 즐거워하고 저희 마음속에 당신의 율법이 있는 우주의 거민들 앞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옹호되고 그분의 영광이 확립될 것이다. 예. 그러므로 천사들이 구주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기뻐한 것은 당연하였다. 왜냐하면 저희가 그때 모든 것을 다 이해하지는 못했지만 그들은 죄와 사단의 멸망이 영원히 확실해졌다는 것과 인류의 구속이 보장되었다는 것과 이 우주가 영원히 안전하게 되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었다. 예, 그리스도 자신은 갈바리에서 이루신 희생의 결과를 충분히 이해하셨다. 그분은 이 모든 것을 내다보시고 십자가 위에서 다 이루었다고 부르짖으셨다. 예. 하나님께서 하실 수 있는 모든 공의와 자비는 십자가에서 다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각자 자신이 하나님을 선택하든지 아니면 사단을 선택하든지 그 선택의 기로에 놓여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다 이루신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는 가운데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나눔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달은 말씀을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자, 음소거를 해제해 주시고요. 음소거를 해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음소거를 해제해 주시고 함께 오늘 받은 은혜를 함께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어떤 말씀이 가장 마음에 와닿는지. 송 집사님?
예, 오늘은 그냥 통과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조영식 집사님.
예. 사단이 그와 연합한 모든 자들은 반역의 생애를 통해서 하나님과 조화될 수 없는 곳에 자기 자신을 둠으로 인해 하나님의 임재는 그들에게 삼키는 불이 될 것이다. 사랑이신 그분의 영광이 그들을 멸할 것이다 하는 대목이 있고요. 사단이 이렇게 범죄하고 하는 것을 온 우주가 다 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것을 허락하신 것들은 그들의 본질, 우리가 어떤 이제 병원체가 생겼다 그러면은 실험실에서 그걸 배양을 해가지고 증폭해서 그 몇 마리, 몇백만 마리의 이제 어떤 세균이 발견됐다 하고 이렇게 언론 보도에서 발표하는 게 있는데, 확실하지 않을 때 그것을 배양시켜서 그것의 정체와 그거 어떤 종류인지 그리고 숫자가 얼마인지 그렇게 해서 우리 인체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이걸 언론 보도를 통해서 알려주는 경우가 있는데, 의학적으로 그런 것처럼 이 죄가 우리 인간들이 이걸 알 수 없고 우주 거민들도 이렇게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주님께서 충분히 성숙하게 두어가지고 온 인류한테 알리고 교훈을 삼으시고 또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투명하게 공의에 따라서 처리하시는 분이라는 걸, 힘으로 억압하는 분이 아니시라는 것을 밝게 보여주신다는 것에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 그리고 제가 어저께 제 이제 신앙 간증을 말씀드렸는데 혹시 오해하실까봐 여기에 대해서 잠깐 부연해서 말씀드릴게요.
아멘.
오늘 여기서 보니까 그 본질을 드러낼 때까지 생존하도록 허락하신다 하는 그 구절하고 어저께 그 내용하고 이제 맞닿아 있기 때문에 그런데요. 제가 어저께 이제 하나님한테 제가 이제 죄된 그것을 한번 실천해 보겠다고 말씀드렸다 그랬지 않습니까? 이걸 갖다가 오해를 해가지고 아 그러면 나도 하나님한테 이렇게 떼를 쓰면 되겠다, 나쁜 짓을 해도 되겠다 이렇게 오해하실까 봐 오늘 이 내용하고 이제 연관을 시켜서 얘기해 보면 어쨌든 주님께서는 허락을 하시지만 주님이 원해서 허락하신 것이 아니라 내가 깨닫지 못하고 그 떼를 쓰니까 그것을 이제 네가 스스로 알 수 있게끔 기회를 주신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렇지만은 이게 허락을 하셨다고 해서 주님께서 그것을 좋아하신다는 뜻은 아니고요. 또 그렇다고 해서 제가 아무 문제가 없었다는 뜻은 아닙니다. 반드시 그 행위에는 대가가 잇따르기 때문인데 저도 대가를 치렀습니다. 이 대가는 하나님이 저를 징벌하시려고 그런 것은 아니고 자연적으로 이제 주님의 그 진리, 그 주님의 그 이치에 따라서 나름대로 제가 이제 뿌린 것에 이제 대가를 치렀는데요. 제가 눈이 나빠졌습니다. <laughs>
오.
예, 왜냐하면은 그 노안이 생겨가지고, 그러니까 쓸데없는 데다가 그 힘을 쏟다 보니까 엉뚱한 깨끗하고 맑은 생각을 갖고 있으면은 정신이 맑아지고 육체적으로 건강한데 엉뚱한 데 마음을 쓰다 보니까 쓸데없이 밤을 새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눈이 많이 침침해지고 건강을 조금 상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제가 얘기한 걸 들으시고 혹시나 아 나도 저래도 되겠구나, 아무 문제 없겠다 이렇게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하는 것을 제가 이제 알려드리기 위해서 자신의 행위에는 대가가 따른다. 그거 하나님께서 일부러 저를 정죄하시려고 그런 건 아닌데 평소에 악한 일을 한다 그럴 때는 주님께서 말리시고 하지 말라는 거는 저희들을 아끼시기 때문에 너 그렇게 가면 너 다친다는 뜻이지 일부러 쥐어 박으려고 벌을 주신다는 뜻으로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성경에서 모든 징벌하신다는 거는 스스로 그걸 거둔다는 얘기지 주님께서 일부러 때린다는 그렇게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래서 사랑의 하나님을 오해하시고 하나님은 무서운 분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고 다칠까 봐 너 그렇게 하면은 죄악의 씨를 뿌려가지고 너는 그걸 거두게 되니까 네가 다친다. 건강도 해치고 영생도 잃을 수 있다는 걸 알리시기 위해서 경고하시는 것이지 주님이 저희를 나쁜 뜻으로 하시는 건 아니라는 걸 이 자리를 빌어서 제 경험을 소개해 드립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아멘.
네, 아멘. 윤 장로님 또 말씀해 주세요.
예, 오늘 말씀 가운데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율법이 파괴되었다고 그런 그 사단의 그런 속임수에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다 넘어가서 지금 이렇게 안식일을 뭐 이게 이제 지키지 않고 또 사람들이 그 율법의 한 조각이 깨뜨려짐으로써 우리가 모두 다 사람들이 사단의 권세 안에 들어가게 된다 그랬는데 너무나 안타까운 일들이 지금 개신교 안에서도 많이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제 역사하셔야지만 이제 거기서 하나님의 참 백성들이 이제 진리를 깨닫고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때를 위해서 또 기도하고 준비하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예, 저는 여기 그리스도께서는 당신의 생애와 죽음을 통하여 하나님의 공의는 그분의 자비를 손상시키지 않을 뿐 아니라 죄는 용서받을 수 있고 하나님의 율법은 의로우며 온전히 순종할 수 있다는 사실을 입증하셨다. 예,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사랑과 공의가 만남으로 사랑도 충족시키고 공의도 충족시킨 이 놀라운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지금 말씀한 것처럼 사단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율법을 폐했다라고 하는 것이 잘못된 말씀임을 우리가 기억하고 늘 주님의 뜻을 세우는 율법을 순종하는 저희의 삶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고 개인 기도 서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셔서 저희를 사랑하신 아버지, 오늘도 깨워주시고 주님의 말씀으로 또 저희를 권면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사단의 주장이 잘못됐다는 것을 온 천하에 드러낸 놀라운 사랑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십자가에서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공의를 드러내시고 또 우리를 대신하여 친히 돌아가심으로 주님의 사랑을 입증하신 그 놀라운 사랑을 기억하게 하시고, 사단이 또 다른 방법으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율법을 폐했다고 주장함으로 많은 사람들이 지금 속임을 당하고 있는 이때에 그들의 눈을 밝혀주시고 성령께서 그들 안에 역사하셔서 주님의 사랑은 결코 폐하지 않고 또 주님의 율법을 옹호할 뿐만 아니라 죄인에 대한 사랑까지도 끝까지 입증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여 주님께 온전히 나아가는 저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마지막 때에 정말 주님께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주님을 선택할 것인지 아니면 사단을 선택할 것인지 우리가 선택의 기로에 놓였다는 말씀을 기억하고, 이왕이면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주님의 사랑을 선택하여 주님의 아름다운 품성을 닮아감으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주님의 축복의 통로들이 될 수 있도록 저희 안에 역사하셔서 온전히 회복시키시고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 주시옵소서. 오늘 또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저희와 함께 하실 것을 인하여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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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사랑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아멘.